자, 몇 페이지 보시냐면은, 어, 이제 이십이 페이지를 보세요. 이십이 페이지에. 거기서 그 사, 오, 육 번은 다 별표를 쳐놓으세요, 그냥. 사, 오, 육 번은 다 별표를 쳐놓으세요. 자, 문제를 이제 보시면, 그 자연수로 이루어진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그죠? 에이원이 십인데 에이엔 플러스 이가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엔으로 정의될 때, 이게 사실은 뭐로 정의된, 이런 꼴이 뭐로 정의된 거예요, 이렇게. 에이엔 플러스 이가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엔 이렇게 정의됐다니까 전전 꼴 더해 그 다음 항을 만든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에이원은 얼마로 주어져 있고, 십이로 주어져 있는데, 질문 자체를 뭐로 던지고 있냐면, 에이십과 에이십일이 서로소일 때 에이투의 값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피보나치 계통은 예를 들어서 이게 A가 있고 B라는 수로 출발한다면 이게 더해지고 그 다음에 또 더해지고 이런 식으로 그 전전 걸 더해서 그 다음 걸 만들어내는 거지. 맞지? 그런데 여기에 <clears throat> 무슨 말이 있냐면 이 서로소란 표현이 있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도 십 다시 그 가의 내용을 잘 모르면 이 문제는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십 다시 가에 여러분들 이런 내용인 거 기억이 나요? A, B가 뭐라면, 서로 뭐라면, 소라면 A 또는 누구는 B는 A 플러스 B 또는 A 마이너스 B와 뭐다? 서로 소다. 이렇게. 주의하셔야 돼. 뭐는 아니다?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가 뭐다? 서로 소다는 아니란 얘기야. 그렇죠? 즉 어떠한 두 수가 서로 소면 그 각각의 두 수는 그 두 수를 합친 거나 또는 뭐 한 거, 뺀 수와는 뭐다? 서로 소다라는 얘기라고. 그럼 이게 왜 피보나치와 관련있는지 알겠지? 아니지. 모를 수도 있지. 봐봐. A, B가 <laughs> 출발을 해. 피보나치에서 이렇게 출발해. 얘가 서로 소야. 누구야? 서로 소. 그죠? 서로 소처럼 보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떨어져 있는 거야, 이게. 그지? 어. 그러니까 합치면 그게 A 플러스 B야. A 플러스 B죠? 그럼 얘는 누구와 서로 소야? 얘와도 서로 소고 얘와도 서로 소라는 얘기야. 합친 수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연속적으로 얘가 서로 소라는 보장이 있지. A, B와 A 플러스 B가 서로 소라는 보장이 있지. 그럼 이 두 수는 누구와 서로 소야? A 플러스 몇 B와? 이비와도 뭐예요? 또 서로 소가 되겠지. 그럼 얘는 누구와 서로 소예요? 얘와 얘와 서로 소란 말이야. 그럼 또 얘가 연속적으로 서로 소란 보장이 있으니까 또 누구? 이에이 플러스 삼비도 뭐가 되는 거야? 서로 소가 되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런데 피보나치는 이 두 개 있는 걸 더해서 얘를 만들고 또 두 개를 더해서 만들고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이해가 되죠? 그럼 만약에 피보나치 계통에서 쭉 가다가 인접한 두 수가 서로서로라는 말이 나왔어. 그죠? 그럼 그 다음은 당연히 뭐예요? 서로 소가 되는 거지 뭐. 그 전수들과는 계속 서로서로 가는 거지. 스토리가 이해가 돼요? 그 전에 있는 수들과 계속 서로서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서로서인 수들을 계속 가는 거야. 이번엔 거꾸로 한번 해봐. 무슨 얘기냐면 얘하고 얘가 서로서로래. 그런데 여기 있는 수는 비 마이너스 에이라는 수일 거 아니야. 아이, 여기 있는 수는 이 두 개를 더해야지 얘가 나오는 거니까. 그럼 이제 이 두 수가 서로서인데 그 전수는 얘하고도 서로서 얘하고도 서로서지. 그럼 얘가 두 개가 서로서란 보장이 있죠. 그럼 이 전수는 이거에서 이거 뺀 값이지. 이거에다 이거 더한 게 이거니까 <laughs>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얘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얘하고도 서로서고 얘하고도 서로서지. 그럼 결론 한번 얘기해 보세요. 피보나치 계통에서 인접한 두 수가 서로 서면 인접하게끔 앞으로 가나 뒤로 가는 것들은 인접한 놈들은 다 뭐다? 서로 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어, 전전 걸 더해서 다음 걸 만들어내는 것들은, 그죠? 중간이나 처음이나 어디든 서로 서로한 인접한 두 수가 등장하면 인접한 모든 수들은 다 뭐다? 서로 서다. 그게 결론이야. 이런 문제가 나올 만한 거지, 이게. 에이 텐하고 에이 십일이 뭐라면? <laughs> 에이 십하고 에이 십일이 뭐라면? 서로 서로하면? <laughs> 에이 투는 누구랑 서로 서야 돼? 그 인접한 놈 아무거나 찾아. 어머, 그게 에이 원이죠? 에이 원은 지금 십이라고 주어져 있잖아. 그지? 어, 그럼 얘하고 뭐 해야 된다? 서로 서야 된다. 뭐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에요, 그게? 어, 그렇지. 옳지 않은 것이니까 나머지는 다 서로 서인데 몇 번은 아니에요. 어, 삼 번은 아니라는 얘기지. 아, 그런 식으로 잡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쉬운 질문은 아니지 뭐. 그죠? 어, 한참이나 봐야 되는 얘기라고 이게. 그 다음 문제 한번 봐보세요. 증가하는, 거기다 밑줄 치셔야 돼. 그런 게 다 조건이야. 증가하는 양수의 수열이 그렇게 있대. 그런데 그 전전 걸 더해갖고 다음 걸 만들어내는 또 뭘 만족하는 거야, 이렇게. 피보나치 계통을 만족하는 거야, 지금. 그런데 에이 칠에 와서 백이십이 됐대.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설, 설정할게. 그게 지금 몇 번이냐면 오 번이니까 내가 이게 처음 항이라고 그러고 두 번째 항을 이렇게 얘기해. 그럼 이렇게 놔. 그러면 당연히 조건이 A는 B보다 작아야 되지, 지금. 문제의 뜻에서 뭐 한다고 얘기되어 있으니까. 증가한다 그러고 쟤네들이 지금 뭐로 되어 있어요, 지금. 양의 정수의 수열이니까 뭐로 되어 있는 거야? 자연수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죠? 그럼 그 다음 거는 뭐 얼마가 돼? A 플러스 B. 그 다음 거는 A 플러스 이비. 그 다음은 이에이 플러스 몇 B? 삼 비. 그 다음은 삼 에이 플러스 몇 B? 오 비. 그 다음은 오 에이 플러스 몇 B? 팔 비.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수가 얘란 말이야. 근데 이게 얼마가 됐다는 얘기예요, 지금? 어, 백이십이 됐다는 얘기지.
이런 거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 이런 것 때문에 십 다시 가나를 반드시 복습하시라는 얘기야. 그게 감각이 다 죽어버리면 이런 거 푸는데 못 푸는 게 아니라 시간이 자꾸만 더뎌진단 말이야. 계산하는데 익숙하지가 않아갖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돼요? 오 에이 플러스 얼마야? 팔 비는 얼마가 돼요? 백이십. 이거 어떻게 정리하는지 아세요? 오 에이를 놔두고 팔 비를 절로 넘겨. 그리고 팔로 끄집어내. 그럼 얼마가 돼 이게? 이게 부정방정식 해법이지? 어, 십오 되고 얼마가 돼? B가 이렇게 남을 거 아니야. 내가 뭘 유도할 거냐면 오와 팔이 어디라는 데 착안해갖고 서로 소라는 거에 착안해갖고. 그렇죠? 오와 팔이 서로 소니까 A는 분명히 뭐의 배수고 팔의 배수고 십오 마이너스 B는 뭐의 배수야? 오의 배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A는 오 케이, B는, 아, 십오 마이너스 B는 몇 K? 몇 K? A가 오 케이? 왜 갑자기 A가 오 케이야? A가 몇 K? 팔 케이. 십오 마이너스 B가 몇 K? 오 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왜? A가 팔 케이가 되면 십오 마이너스 B는 당연히 몇 K가 되는 거예요? 오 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다시 A, B로 놔두려면 A는 몇 K? 팔 케이, B는 몇 K? 십오 마이너스 오 케이. 됐어요? 그런데 K는 무슨 수? 정수. 그렇지. 그런데 이 정수라는 것도 여러분들 이 문제에 의하면 얘가 뭐라 그랬죠? 양의 정수의 수열이라 그랬지. 양수의 수열이란 말이야. 그죠? 그럼 얘가 K가 취할 수 있는 범위도 제한을 받죠? 이게 뭐지만 팔 케이가 양수가 되면서 십오 마이너스 몇 K가 오 케이가 양수가 되려면 K는 제한을 받지. K는 어디하고 어디 사이야? 영보단 크지만 뭐보단 작아야 돼? 삼보단 작아야지. 그러면 거기에 맞는 K값은 뭐하고 뭐밖에 없어? 일하고 뭐밖에 없어요? 이밖에 없지. 그래서 A, B를 이렇게 나눠보면은 K값에 따라서 얘가 일이면 얘가 팔이고 얘가 일이면 얘가 얼마가 돼? 십 이렇게 되고 얘가 이면은 얘가 얼마가 십육이 되고 얘가 이면은 얘가 얼마가 돼? 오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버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왜냐하면 A는 B보다 작아야 되니까. 증가하니까. 그러니까 이 경우밖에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A 값은 팔이고 얼마라는 얘기야. B 값은 십이다 이런 얘기지. 그렇죠? 그런데 누구를 구하라는 거야? 에이 팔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에이 팔은 누가 되냐면 팔 에이 플러스 몇 배가 되는 거야? 십삼 비가 되니까 얘가 팔 집어넣고 얘가 얼마 집어넣는다면 오 집어넣는 거지 뭐. 그렇죠? 어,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아, 오인가? 아, 돌았어. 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백삼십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육십사를 더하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지. 이해되죠? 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육 번이 좀 점화식 계통으로는 좀 빡시어요.
어? 어, 그런데 어, 문제가 아주 절묘하게 질문이 잘 되어 있어. 에이원은 이고 비원은 얼마냐면 일을 만족한대 이렇게. 됐죠? 그랬는데 A의 n 플러스 일은 A의 n 플러스 B의 n분의 에이엔의 제곱 이렇게 돼 있고 문제를 잘 보세요. 아마 흐름이 보이면 이 문제가 끝나. 에이엔 플러스 비엔분의 비엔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 됐어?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 별 얘기 없다 갑자기 로그가 등장해. 그러면서 로그 이에 갑자기 어, 그 진수가 살벌해져요. B에 얼마가 되고 여기가 갑자기 이천오가 되고 그럼 막 문제 풀기 싫잖아 이게. 이천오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이 값이 얼마냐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출발만 잘하면 무조건 풀려요. 왜 출, 어디서 출발을 잘해야 되냐면 얘 한번 잘 봐봐. 뭔가 수열이 규칙성이 있죠. 뭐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공통이야. 이쪽은 근데 에이엔인데 에이엔의 제곱이고 이쪽은 비엔인데 비엔 플러스 일인데 이쪽은 비엔의 제곱이라고. 그죠? 아, 어떻게 하면 이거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가장 정상인데 우선 힌트를 한번 줘볼게. 두 에이엔 플러스 일과 비엔 플러스 일의 사칙 연산을 수행할 건데 내가 무슨 연산을? 사칙 연산을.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연산이 뭐예요? 그렇지, 빼. 그죠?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 플러스 일은 그럼 얘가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비엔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누굴 갖고 있어? 에이엔 플러스 비엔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누구만 지워지고 얼마만 돼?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 이렇게 되는 거지. 예. <laughs> 이것분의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은 합차에 의해서 합은 없어지고 차만 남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게 무슨 얘기지? 항상 같다는 얘기지 얘가. 그죠? 그럼 누구랑 같아? 에이원 마이너스 얼마야? 비원이랑 같으니까 이게 얼마야? 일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걸어. 이제 끝났어. 이제 이건 끝났다고 봐야 돼 문제가. 비엔 플러스 일이죠. 흐름을 잡으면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되고 못 잡으면 뭐 못 잡는 거지 뭐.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질문 봐봐. 도대체 뭐예요 이게? B의 이천오에 B의 이천오 플러스 일이야. 결국 이 질문은 누구로 한 거냐면 로그 이에 얼마를 질문한 거야? B의 이천오에 얼마를 질문한 거야? 그렇지. A의 이천오를 질문한 거라고. 바로 이게 얘의 사칙 연산의 방향을 정해주는 거지. 아니 에이엔을 누구로 나누라는 얘기야. 비엔으로 나눠보라는 얘기 아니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일식이라고 그러고 이걸 이식이라고 그러면 그 다음 과정은 뭘 거치는 거야? 얘라는 사실이 이해했기 때문에 비로소, 그지? 에이엔과 비엔의 관계가 이렇게 나왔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게 B의 이천오분의 얼마라는 사실을 알아, 이제. A 이천오라는 사실을 아니까 이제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을 누구 나눠보는 거야? 비엔 플러스 일로 나눠보니까 A의 얼마야? 엔 플러스 일분의 얼마가 돼? B의 n 플러스 일 이런 것은 결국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럼 나눠봐. 아, 돌았다. 이 b의 n 플러스 일분의 얼마나? a의 n 플러스 일은 나눠보면 어떻게 돼요? 그냥 b분의 얼마, b의 n분의 얼마가 돼? an의 얼마만 남아? 그렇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 왜 로그 이가 등장했는지 또 느끼는 거야. 그렇죠? 여기 지수가 이가 있으니까 또 누구를 취해? 로그 이를 취해. 그럼 로그 이의 누구는? 로그 이에 b의 n 플러스 일분의 얼마는? a의 n 플러스 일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이 곱하기 로그 이에 얼마가 되는 거야? b의 n분의 얼마가 돼? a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해가 돼요? 그럼 이 수열이 뭐라는 얘기야? 공비가 얼마인? 이인 등비 수열이라는 얘기니까 로그 이에 얼마가 돼? 비엔분의 에이엔은 초항이 얼마가 돼? 로그 이에 b의 일분의 얼마야? 에이 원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어? 곱하기 얼마가 돼? 이의 몇 승이 되는 거야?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얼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얘가 일이니까 이거는 얼마라는 얘기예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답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얼마 집어넣은 거야? 이천오를 집어넣었으니까 답이 이의 이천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설계를 잘하면, 그죠? 문제가 쫙 풀리는 거야, 연쇄적으로. 근데 이걸 못 찾아내면, 이런 관계라든지 여러 가지를 잘못 해석해내면, 그죠? 계속 제자리에 머무는 문제라고. 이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돼. 그죠? 어, 괜찮은 문제. 자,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응? 다음 페이지. 아니, 아니, 아니. 이쪽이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안 해온 게 몇 페이지에 있었냐면은, 어, 십육 페이지, 그 행렬꼴의 수열, 거기도 그 나올 만한 거를 선생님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 십육 페이지 행렬꼴의 수열. 그 행렬꼴의 수열이라는 게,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수가 등장하면은 크게 뭐 당황하지 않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게 시험 문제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얘기야. 뭐냐면, 수가 이렇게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 모양의 수가 막 배열될 수 있단 말이야. 그렇죠? 그럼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일반항이 어떻게 존재하는 거냐면, 이게 행이라는 관점이 이게 열로 하는, 열이 되는 관점이니까 위로부터 m행째, 오른쪽으로 몇 번째, n번째 되는 얘를 규칙성을 찾아내갖고 걔를 내가 a의 엠엔이라고 얘기한다면, 그죠? 이렇게 찾아낸다면 위로부터 몇 번째, 오른쪽으로 몇 번째 수가 뭔지는 알 수 있는 거지. 왜냐하면 이 행렬꼴의 수열은 원소가 행렬로 주어지는 거니까 위로부터 몇 번째, 오른쪽으로 몇 번째만 알기만 하면은 그것이 일반항으로 나온다면, 그죠? 얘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이것이 지금 처음 얘기는 이걸 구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분류를 해놨는데, 우선 얘가 들어가기 전에, 얘를 들어가기 전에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면 이쪽도 n칸이고 이쪽도 n칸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의 일반항이 에이아이제이래 이렇게.
그러니까 위로부터 i번째, 오른쪽으로 몇 번째? j번째 일반항이 에이아이제이로 나타내져 있대. 그러면 i하고 j 대신에 일에서부터 n까지 자연수를 주면 저게 다 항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지금은 얘의 합이야. 뭐? 합이 얼마냐 이런 얘기야. 이런 거 생각할 때 선생님처럼 생각하세요. 이런 거는 시그마 하나로 계산되지 않고 시그마 몇 개로 계산돼? 두 개로 계산돼. 어찌됐든 일반항은 에이아이제이야. 됐어? 근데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행은 일 행에서부터 몇 행까지? n행까지 존재하는데, 그죠? 그 각각에 대해서 열도 일 열에서부터 어디까지 존재하는 거야? n열까지 존재하는 거지, 이렇게. 이해가 돼요? 그런데 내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로 했는데, 말을 했는데, 이거 실제 시그마 계산 방법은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야. i가 일일 때, i가 일일 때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얼마가 돼? 시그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a에 무슨 j가 돼? 일 제이가 되는 거지. 어? 이일 때 집어넣어. 그러면 시그마 얼마가 돼? j equal 일서부터 n까지 a에 몇 j가 돼? 이 제이가 되는 거지. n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시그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a에 누가 돼? 엔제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이걸 한꺼번에 쓴 게 얘란 말이야. 그럼 이건 뭘 의미하는 거야? j가 일서부터 n까지 들어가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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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일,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몇 행? 일 행, 몇 행? 이 행, 몇 행? n행. 그럼 이렇게 나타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별 문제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학생들 보고 저게 n 곱하기 n행렬의 꼴의 행렬꼴의 수열일 때 저 원소들을 다 합하는 과정으로서 다음 보기 중에서 맞는 것을 하면 시그마 두 개 등장하면 이거 누구든지 다 맞춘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부터 얘한테 테러를 가하는 거예요. 그죠? 자, 어떻게 하냐면 거기 그 밑에 있는 거 합의 다양한 이건 별표 치세요. 이거 정말 나올 때 됐는데, 응? 음, 뭐 어려워서도 아니고 그냥 이런 건 그냥 수열을 배웠으면 충분히 생각할 만한 주제거든. 근데 처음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칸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 내가 좀 설명할게. 대각선이 이렇게 가져 있지. 처음 거는. 그 다음에 두 번째 건 대각선이 어떻게 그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어져 있잖아. 그죠? 그거 나누세요. 어떻게 나누면 이쪽이 기역, 이쪽이 니은, 그 다음에 이쪽이 어, 디귿, 이쪽이 리을 이렇게. 그럼 뭐냐면 이렇게 아니 집어넣으시라고. 여기다 여기가 얼마고 A의 일, 일이고 여기가 얼마가 돼? A의 일 엔이고 여기가 A의 얼마고 엔 일이고 여기가 A의 엔엔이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기역은 이런 얘기야. 여기 있는 걸 다 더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원소들을 더하라는 얘기야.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렇게 이렇게 일, 일, 그 다음에 이, 일, 이, 삼, 일, 삼, 이, 삼, 삼, 엔 일, 엔 이, 엔 이, 엔엔까지 이런 것들을 다 더하는 뭐식으로? 시그마식으로서 적당한 것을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 뭐냐면 생각하는 방식은 똑같아. C 시그마 등장하고 일 번항은 무조건 에이아이제이야. 그죠? 내가 기억 설명하는 거야. 한번 뭐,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냥 행은 i를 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행은 일 행서부터 n행까지는 존재하지. 이 빗금친 부분은. 그죠? 그지? 근데 열은 일 열서부터 존재하지. 그지? 그럼 얘가 만약에 몇 행일 때는 일 열서부터 일 행일 때는 일 열까지, 이 행일 때는 이 열까지, 삼 행일 때는 몇 열까지? 삼 열까지. 그럼 i행일 때는 몇 열까지? i열까지니까 이 끝이 어디로 못 가? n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어디라고 써야 돼? 그치? i라고 써야 돼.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게 얘의 모습이야. 됐어요? 한번 전개해 볼게요. 전개하면 이렇게 전개하셔야 돼. i가 일이면 시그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a에 여기도 i 있지? 어? 그거를 뭐로 바꿔줘야 돼? 일 제이 이렇게 해줘야지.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시그마 얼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a에 이 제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해갖고 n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시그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a에 몇 j? 엔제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 돼? 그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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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게? j가 그냥 일이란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뭐밖에 안 되는 거야. a에 얼마? 일, 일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떤 의미야? i가 이로 고정되어 있고 j가 일에서부터 이까지 가니까 a에 얼마란 얘기야? 이, 일 플러스 a 얼마 된다는 거야? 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당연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a의 엔 일서부터 어디까지야? a의 엔엔까지 가는 거겠지, 이렇게. 저렇게 더해진단 말이야. 이거를 하나의 시그마로 표현하는 게 이 방식이라고. 이해돼요? 어, 저렇게 더하라는 걸 표시하는 방식이 저 방식이라니까. 됐죠? 어, 그러면 두 번째 건 어떻게 돼요? 니은은? 니은은 어떻게 될 것 같아? 니은은? 해봐. 시그마. 또 시그마 얼마가 돼? 에이아이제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자, 행은 어찌됐든 몇 행서부터 몇 행까지 있어? 일 행서부터 어디까지 있어? 일 행서부터 엔엔까지 있는 거지. 그 각각에 대해서 열은 일 행일 때 일 열서부터 엔열까지. 그지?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여, 여기 있는 거 다 더하는 거. 그지? 일 열서부터 엔열까지. 이 행일 때는 이 열서부터 엔열까지. 삼 행일 때는 삼 열서부터 엔열까지. 그죠? 그러면 i행일 때는 j equal i 열서부터 어디까지? 엔열까지. 이렇게 계산될 거 아니야.
아, i행일 때는 이게 위로부터 i라면 여기도 열이 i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더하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i열서부터 n열까지 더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이해돼요? 어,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그마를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i가 일이 되면 얼마가 돼요? 시그마 얼마가 돼? j equal 어디서 일서부터 n까지 에이 원 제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i가 이 되면 시그마 j equal 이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a 얼마야? 투 제이 이렇게 되는 거고, n을 집어넣으면 시그마 j equal 어디서부터? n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a 얼마가 돼? nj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a의 엔엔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죠? 어, 이런 걸 한꺼번에 표현한 게 저런 식이란 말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 그죠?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그죠? 자, 디귿번이야. 어, 이건 써놓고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그지? 만만하지가 않아. 이게 특별히 지금 엔제이로 나올 때가 아니라 차라리 숫자로 등장하는 게 더 복잡하게 느껴진다. 어떨 때는. 어? 자, 디귿번 한번 해봐. 시그마 있고 뭐가 있어요? 시그마 있고 에이아이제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됐죠? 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한번 해봐. 행은 무조건 이거 계산하는 거야, 지금 이쪽 부분. 행은 무조건 몇 행서부터? 일 행서부터 몇 행까지 있는데 n행까지는 항상 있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열은 일 행일 땐 몇 열까지? n열까지. 이 행일 땐 엔 마이너스 일 열. 삼 행일 땐 엔 마이너스 이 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i행일 때는 j는 일 열서부터 어디까지? n 마이너스 얼마야? i 플러스 얼마야? 어, 이렇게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그래서 한번 나타내보면, 그죠? 나타내보면 i가 일이면 시그마 얼마가 돼? j가 얼마서부터? 일서부터 여기 얼마로 끝나는 거야? i가 일이면. 어디까지? 그렇지. n으로 끝나고 a의 무슨 j? 원 제이. i가 이면은 시그마 j equal 일서부터 어디까지? 이제 엔 마이너스 일까지 a의 몇 j? 투 제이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렇게. 느껴지죠? 그러면 제일 마지막 집어넣는다면 어떻게 돼? j가 일서부터 어디까지? 일서부터 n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그냥 일까지잖아. 그리고 a의 몇은 j야? 엔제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어, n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누구만 남는 거야? a의 엔 일만 계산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돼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거 되면 리을은 또, 또 거저먹을 수 있죠. 시그마, 시그마 뭐가 되는 거야? 에이아이제이야. 자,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 무조건 행은 일 행서부터 어디까지 있는데? 엔행까지 있는데. 그죠? 열은 일 행일 때는 몇 열? n열. 이 행일 때는 이 행일 때는 엔 마이너스 일 열 뭐? n열 이렇게 되는 거지. 어?